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장에서 끝까지 버티고 계신 투자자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십니다. 변동성이 거칠수록 마음도 흔들리기 쉬운데요. 이런 날일수록 방향을 차분하게 확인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베다점성술을 기반으로 이월 십일 엑스알피의 흐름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전해드리는 내용은 투자 판단을 보조하기 위한 분석이며 최종 매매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월 십일 전체 방향성부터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날 엑스알피의 기본 흐름은 상방 우위이지만 변동성은 매우 큰 날입니다. 즉, 고점을 시도할 힘은 존재하지만 중간중간 강한 흔들림과 급락성 눌림이 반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추격 매수에는 불리하고 분할 대응이 중요한 날입니다. 이제 베다점성술 흐름을 기준으로 시간대별로 보겠습니다. 이월 십일 새벽부터 오전 초반, 약 영 시부터 네 시 구간입니다. 이 시간대는 달과 화성의 각이 불안정하게 형성되면서 시장 심리가 예민해집니다. 가격은 위아래로 빠르게 흔들릴 수 있지만 방향은 명확하지 않습니다. 이 구간에서의 상승은 진짜 상승이라기보다는 숏커버 성격이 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략적으로는 관망 또는 아주 짧은 대응만 유효한 구간입니다. 오전 네 시부터 여덟 시 사이, 첫 번째 중요한 변곡입니다. 금성과 수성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단기 매수 에너지가 유입됩니다. 이 구간에서는 저점이 한 번 더 확인된 뒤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 이 시간대에 저점을 낮추지 못하고 버틴다면 그 자체가 오전 상승 시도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오전 여덟 시부터 정오 열두 시까지는 이월 십일의 핵심 상방 구간입니다. 베다점성술상 재물성과 상승을 관장하는 행성이 가장 안정적으로 배열되는 시간대입니다. 이날 기준 단기 고점 또는 강한 반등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구간입니다. 다만 이 상승은 하루를 여는 상승이지 추세 전환을 확정하는 상승은 아닙니다. 이 구간에서는 욕심보다는 분할 정리 또는 리스크 축소가 유리합니다. 정오 이후 열두 시부터 십육 시 구간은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때부터 토성의 압박이 강해지면서 오전 상승분을 되돌리는 조정성 하락이 매우 쉽게 발생합니다. 특히 오전에 고점을 강하게 찍었을수록 이 구간에서 급격한 눌림이나 위아래로 청산을 유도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 비중이 높다면 이 시간대는 위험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두 시간 단위로 더 세분화해서 보겠습니다. 열두 시부터 십사 시 사이 첫 번째 흔들림 구간입니다. 가격이 급하게 빠질 경우 깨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베다 흐름상 완전 붕괴보다는 공포 유도 성격이 강합니다. 십사 시부터 십육 시 사이 두 번째 테스트 구간입니다. 이때 오전 저점을 지켜낸다면 하락 압력은 상당 부분 소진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을 이탈한다면 당일 흐름은 보수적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십육 시 이후 저녁 시간대부터는 에너지가 점차 소진됩니다. 강한 상승을 기대하기보다는 횡보 또는 약한 반등 후 정리 흐름이 유력합니다. 야간에 다시 큰 방향이 나오기보다는 다음 날을 위한 자리 다지기 성격으로 보시는 게 현실적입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이월 십일 엑스알피는 상방 우위는 맞지만 절대 편한 날은 아닙니다. 오전이 기회, 오후는 리스크 관리 구간입니다. 올라갈 때는 욕심을 줄이고 빠질 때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하루입니다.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맞추는 분석보다 살아남는 전략이 훨씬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계좌가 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도록 항상 한 발짝 여유를 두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엑스알피와 시장 흐름을 계속해서 함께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안전한 매매하시고 다음 분석에서 다시 뵙겠습니다.